오케이. 80만. 이제 조금 제가 지금 방어도가 없어서 생존이 살짝 위험한데 데미지를 압살하면 됩니다.
They can rig it with a warhead and some means of propulsion. We wouldn't even need a guidance system to towards that.
70만 데미지, 100만 데미지까지 나오네요.
Kinda goes without saying, but if you see any missiles lying around, make sure they can never.
그죠? Headshot. 몰살 수준이죠. 7, 80만, 100만, 110만, 110만.
True Sons munitions factory is out of action and they lost a big stockpile of ordnance.
오케이. Build 굉장히 좋네요.
Throw in the fact that the settlement's been scavenged.
바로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올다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build는 또 가져왔습니다. 카멜레온 가져와봤고요. 제가 지난 기동타격대 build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카멜레온은 기동타격대 맞춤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최적화된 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카멜레온이요. 네, 카멜레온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RPM도 높고요. 매그수도 50발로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부착물을 보면은 치명타율 15%에다가 속성까지 합치면 24.5%나 올라가고요. 그리고 특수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단순히 적중시키기만 하면은 스탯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특수효과, 적응 본능이라는 특수효과를 최대한으로 빠르게 발현하기 위해서는 발사속도라는 스탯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데 그 발사속도 스탯을 바로 기동타격대가 가지고 있다. 무기조작력과 발사속도 이렇게 두 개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기동타격대와 카멜레온은 거의 궁합이 맞다라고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이 카멜레온도 단점이 있습니다. 우선은 원거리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죠. 원거리 가면 탄이 엄청나게 튀어요. 그래서 원거리 적에게는 조금 안 좋다라는 단점도 있고요. 그리고 원거리 저격이 안 좋다면 당연히 맵이 넓을수록 안 좋죠. 그리고 이 적응 본능이라는 특수효과가 발휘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것만 제외한다면 굉장히 좋은 무기라고 할 수 있죠. 특급 무기에 알맞죠. 그리고 보시면은 이 카멜레온이라는 무기의 특장점은 바로 근접전일 때 굉장히 강하다, 기관단총과 흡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최대한 살려서 이번에는 기동타격대 올인원 빌드가 아닙니다. 기동타격대 방탄복과 백팩을 빼주고요. 왜냐면 기동타격대 방탄복과 백팩을 동시에 가져왔을 때 가장 최대 효율이 나오게 되지만 이 100stack이라는 장점, 단점 보시면은 이 방탄복 끼게 되면 100stack이 올라가죠. 이 100stack이라는 것을 쌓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조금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도 이게 하나의 장벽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 100stack을 제외하고 50stack으로 하고요. 방탄복과 백팩을 빼주고 이 방탄복과 백팩 위치에다가 브랜드 세트를 껴줍니다. 그래서 근접전용 카멜레온 기동타격대 빌드가 되겠는데 기동타격대 빌드 4셋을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무기 데미지 50stack으로 해줍니다. 50stack으로 한정해주고 그리고 방탄복과 백팩을 펠리르 1셋 그리고 그루포 1셋으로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방탄복 특수효과는 위협전술이라는 특수효과를 챙겨줍니다. 이게 뭐냐면 보너스 방어도가 부여됐을 때 10m 적에 대한 무기 데미지 35%나 증폭되는 괴랄한 특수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쓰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보너스 방어도를 어떻게 올리느냐, 그걸 바로 백팩에서 아드레날린 촉진으로 올려주면 됩니다. 적이 10m로 들어설 때마다 5초 동안 보너스 방어도 20%를 얻죠. 그래서 적에게 10m 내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드레날린 촉진이 발휘되고요. 보너스 방어도가 생기고 그 상태로 적의 공격을 하면은 위협전술 효과가 발휘돼서 무기 데미지 35%가 증가되는 그런 특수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특장점을 최대한 발휘시키기 위해서 화염방사병 바로 챙겨줍니다. 그리고 화염방사병에 가지고 있는 강습방패까지 껴주면은 완전 엄청난 빌드가 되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60을 선택했지만 조금 생존성을 높이고 싶다 하시면은 소생하이브 챙겨주시거나 방어도 1, 2 정도 더 챙겨주시면은 되겠네요. 바로 파티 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파티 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빌드에 진가가 나오기 위해서는 우선 근접해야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적군과 근접했을 때 파란색 보너스 방어도가 나오면서 곰마크 보이시죠?
I've sent the coordinates for the dishes to Wright. It shouldn't take too long to align them.
곰마크, 곰 얼굴 마크.
You're still gonna have to adjust each dish, but this will speed up.
저게 위협전술 효과인데 그게 발휘되면은 세 데미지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굳이 저거를 할 필요 없이 오씨, 자폭을 해버렸네. 나이스. 포말.
Damn cockroaches.
기관총은 제일 까다로운데 이거. 오케이.
Agent, are you all right? Sounds like you've got company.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내렸다. 오케이. 80만. 살리지 마. 오케이. 아, 포말이 좋네요. 잘 쏘신다, 포말. 오케이. 끝났나? 끝났네요.
Satellite network is back online.
끝났습니다. 같이 플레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Send a team.